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일 화요일 달코라 뉴스입니다. 지난달 디에프더블유 지역의 기온이 역대 기록을 넘는 고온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폭염의 기세가 당분간은 물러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슬림인 딸들이 비무슬림과 데이트한다는 이유로 잔혹하게 살해한 얼빙 출신 아버지에 대한 재판이 오늘 시작됩니다. 신학기 개학을 앞두고 연례 텍스 프리 행사가 열립니다. 연방의사당 폭동 당시 가담한 한 텍사스 출신 남성에게 징역 칠 년이 선고되면서 지금까지 최고형이 나왔습니다. 지난달 디에프더블유 지역의 기온이 역대 기록을 넘는 고온의 연속이었습니다. 지난달 삼십일일 기준 올해 백 도가 넘는 북텍사스의 고온 일수는 삼십육 일이었습니다. 과거 백 도 이상의 기온이 가장 많았던 해는 이천십일 년과 천구백팔십 년이었으며 각각 칠월 말 기준 삼십칠 일과 사십사 일이었습니다. 또한 올해 칠월은 기온이 백오 도 이상인 일수가 역대 세 번째로 많은 달로 집계됐습니다. 결국 폭염의 장기화로 달라스 카운티에선 최소 한 명의 주민이 목숨을 잃었고 백여 명의 사람들이 온열 질환을 겪었습니다. 테런 카운티에선 지난 오월 이후 온열 질환 관련으로 열 명이 사망했습니다. 무슬림인 딸들이 비무슬림과 데이트한다는 이유로 잔혹하게 살해한 얼빙 출신 아버지에 대한 재판이 오늘 시작됩니다. 지난 이천팔 년 일월 일일 당시 십 대였던 두 딸을 얼빙의 한 호텔 인근에 주차됐던 택시 안에서 총으로 쏴 숨지게 한 후 십이 년 넘게 도주 생활을 하다 체포된 야세르 사이드라는 남성의 살인 혐의에 대한 재판이 오늘 달라스에서 시작됩니다. 사이드는 도피 생활을 하다 지난 이천이십 년 팔월 체포됐습니다. 한편 딸인 아미나와 세라는 여러 차례 총에 맞아 숨졌는데 세라는 숨져가면서도 휴대전화로 구일일에 전화를 해 아버지가 자신을 쐈고 자신이 죽어가고 있다고 신고했습니다. 사건 직후 도주한 사이드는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의 최고 수배자 명단에 올랐습니다. 택시기사로 일하며 도피 생활을 하던 그는 이천이십 년 팔월 달라스에서 북서쪽으로 약 삼십이 마일 떨어진 저스틴에서 체포됐습니다. 신학기 개학을 앞두고 연례 텍스 프리 행사가 열립니다. 이에 자녀 등교 준비에 바쁜 학부모들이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텍사스주 재무회계감사관실은 올해 텍사스 주민들이 주세와 지방세 등 약 일억 천이백만 달러를 절감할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연례 tax free 행사는 오는 오일 자정이 지난 열두 시 일 분에 시작돼 칠 일 일요일까지 사흘간 진행됩니다. 해당 행사를 통해 옷과 학용품, 그리고 백팩 등 백 달러 미만의 가격의 물품들은 과세 없이 판매돼 백 달러 기준 약 팔 달러를 절약하게 됩니다. 다만 백 달러 이상 가격에 판매되는 옷과 신발, 핸드백 등 일부 품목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연방의사당 폭동 당시 가담한 한 텍사스 출신 남성에게 징역 칠 년이 선고되면서 지금까지 최고형이 나왔습니다. 데브니 프리드리히 워싱턴 디씨 연방지방법원 판사는 어제 의회 폭동 당시 무장한 채 난입해 경찰의 공무집행과 의회 진행을 방해한 혐의로 기소된 사십구 세의 남성에게 징역 팔십칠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이는 의회 폭동으로 나온 형량 중 가장 높은 것으로 검찰 구형인 십오 년형에는 못 미칩니다. 특히 이 남성은 텍사스주 와일리 출신으로 석유업계 종사자이자 우파 무장단체 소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검찰은 이번 판결에 대해 폭력적인 행동에 책임을 묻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단신뉴스입니다. 박순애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이 이일 최근 벌어진 초등학교 입학 연령 하향 조정 논란과 관련해 국민적 합의가 없다면 정책을 폐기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수행비서 김지은 씨를 성폭행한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고 수감 생활을 해온 안희정 전 충남지사가 사 일 출소합니다. 우크라이나 남부 요충지 헤르손을 둘러싼 전투가 이번 전쟁의 향배를 가를 분수령이 된 가운데 이만 명이 넘는 러시아군이 남부전선에서 진격을 준비 중입니다. 서아프리카 가나에서 고열과 두통을 일으키는 마르부르크 바이러스에 감염된 어린이 한 명이 사망했다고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팔월 이일 화요일 달코라 뉴스의 신한나였습니다.